안녕하십니까? 성경 지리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 계시 성경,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생명과도 같지요. 말씀을 바르게 해석하고 깨닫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이를 위해서 성경의 배경사를 공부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역사적인 배경, 또 언어적인 배경 등을 배웁니다. 근데 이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성경의 지리적 배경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신구약 성경의 이야기의 무대가 되는 고대 근동 지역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크게 메소포타미아, 또 이집트, 그리고 그리스, 로마 문명 지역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 고대 근동 문명 가운데 성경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고 언급되는 지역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레반트 지역입니다. 레반트 지역은 어딜까요? 지도를 보시면 쉽게 아실 수 있습니다. 지도에서 주황색으로 표시된 초승달 모양, 약간 누워있는, 옆으로 누워있는 초승달 모양의 이 지역, 이 지대를 레반트라고 합니다. 세계 사 대 문명 발상지 가운데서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나일강 문명을 연결하면 초승달 모양의 녹지가 나옵니다. 또 이 지역에서 지난주 살펴본 세계 삼 대 문명이 서로 교차하면서 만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아주 특별하고 가치 있는 지역인데 이 초승달 모양의 지역을 바로 레반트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 레반트라는 말은요, 라틴어로 떠오르다를 뜻하는 리바르라는 단어에서 비롯되었는데요. 이것은 해가 떠오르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즉 동쪽에 있는 나라란 뜻이에요. 어, 왜 동쪽에 있는 나라라고 했을까요? 유럽 사람들은요, 고대에 지중해가 세계의 중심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지역은요, 지중해의 동쪽에 있기 때문에 지중해 동쪽에 있는 이 지역이 동쪽에 있는 나라다. 또 여기서 그들이 지중해에서 봤을 때는 그 가나안에서 태양이 떠오르니까 그래서 이 지역을 해가 뜨는 지역이다, 떠오르는 지역이다 라고 해서 레반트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이 지역은 비옥한 초승달 지대라는 또 별명이 붙어 있어요. 우선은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나일강과 같은 거대한 강줄기를 따라서 세계 최고의 농경 문화가 일어났던 지대가 바로 이 지대이기 때문이에요.
농경 문화가 발달하니까 자연스럽게 고도의 문명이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또 이 지역은요, 무역의 관점에서도 아주 중요한 지점이에요. 그 이유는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를 연결하고 또 동방에서 서방을 잇는 아주 중요한 길목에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도 이 레반트에 있어요. 성경에서 이스라엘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기까지만 우리가 살펴보아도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셨는지 이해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농업이 잘 되었던 땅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나안의 이 좁은 육로를 통해서 거대한 두 가지 이 문명 사이에 그 교류가 이루어진 거예요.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는 거대 문명의 그 양 지역의 교류가 이 좁은 이 가나안 지역을 통해서 왔다 갔다 이어졌다라는 것은요, 정말 엄청난 것이죠. 물자와 사람이 이 지역을 통해서 왔다 갔다 했다라는 것, 고대로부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문명의 가교 역할과 중간지대 역할을 해온 이 레반트 지역은 지금까지도 중동 지역에서 아주 중요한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어요. 놀라운 것은요, 성경의 주요 사건들도 바로 이 레반트 지역에서 일어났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땅이 바로 이 레반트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약속하셨어요. 이 약속을 하나님은 새 문명의 가교 지점인 레반트, 그것도 그 레반트의 거의 한 가운데라고 할 수 있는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을 기반으로 해서 이루어 가신 거예요. 복음을 완성하고 전파하는 가장 중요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지리적인 여건과 도구들을 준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레반트 지역의 지리적 특성에 대해서 어, 잠시 살펴보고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려고 해요. 우선 레반트 지역은요, 크게 북쪽과 남쪽으로 나눌 수 있는데 어, 이 북쪽과 남쪽을 한꺼번에 다루기에는 분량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북쪽 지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레반트 북쪽은요, 오늘날의 시리아 그리고 레바논이 해당됩니다. 지형적인 특성을 살펴보면요, 가장 눈에 띄는 것은요, 큰 산맥이 남과 북으로 길게 뻗어서 동쪽과 서쪽을 갈라놓는다는 것이죠. 북쪽부터 산맥이 해안을 따라 시리아 서쪽으로 연속해서 내려오다가 레바논 산맥과 안티 레바논 산맥이 만나는 헤르몬 산에서 꼭지점을 이룹니다.
헤르몬산의 남쪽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이스라엘로 흘러내려와 이게 요단강이 되고, 동쪽으로 흐르는 또 물이 있죠. 이것은 시리아의 다메섹으로 흘러서 바라다강이 되는 거예요. 북쪽으로 흘러가다가 서쪽으로 흘러가는 물도, 물줄기도 있거든요. 이것은 오론테스 강이 되어서 안디옥 지역을 적셔줍니다. 어, 중요 도시로서 레바논 해변 쪽으로 고대 바알 신화 내용이 발견된 우가릿, 또 시돈 족속이 살던 두로와 시돈이 있어요. 이 두 도시를 합쳐서 어, 성경의 페니키아, 즉 베니게라고 불리웁니다. 산맥 동쪽에 위치한 내륙에, 내륙에는요, 해변길이 지나면서 북쪽부터 안디옥, 알레포, 에블라, 하맛, 또 팔미라, 다메섹 등지가 유명합니다. 이 시리아의 남쪽에 나타나는 레바논 산맥은요, 아주 독특해요. 남쪽 헐몬산에서 지속적으로 뻗는 삼천 미터가 넘는 산맥이 특이하게도 안티 레바논 산맥이라는 병행 산맥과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 이 두 산맥 사이의 고원지대와 베카 계곡이 신약시대의 이두레 그리고 칼키스라고 불렸습니다. 어, 레바논이라는 이름은요, 희다, 하얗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이 산지와 이 높은 산지와 고원에 쌓인 눈에서 연유한 말입니다. 레바논 이 산맥에서 산출되는 백향목이 있어요. 이 백향목은 최고급 나무로 쳐줍니다. 삼백 년까지는 똑바로 자라다가 그 이후에는 어, 구부러지는 특성이 있어요. 이 백향목 때문에 비블로스 항구가 발전했습니다. 이 두 산맥 사이에 위치한 베카 계곡의 중심 도시는 또 바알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레반트 북쪽 바알벡에 해당되는 권역의 주도권은요, 주로 아람 사람들이 잡았습니다. 그러나 서쪽 해안가는 베니게인이 거주했습니다. 농사에 적합하지 않은 이 환경은요, 자연스럽게 해상무역을 발전시켜서 페니키아 문명을 이루기도 했습니다. 어, 성경 곳곳에서 등장하는 땅과 지명이 오늘날에도 이렇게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것이 참 신기하죠. 그리고 그곳의 지리적 특성과 지형적 특성이 어떠한지, 거기서 연유한 이 땅의 특수한 가치가 무엇인지 살펴보니까 성경에 등장하는 열강들이 왜 일어났고 또 그들이 왜 전쟁을 했으며 왜 갈등을 일으켰는지가 조금씩 눈에 들어오는 것을 느낍니다. 어, 성도님들께서도 조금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저와 함께 하나씩 하나씩 지도를 보면서 따라오시다 보면 분명 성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많은 유익을 누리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레반트에 대한 설명, 아, 그리고 레반트 북쪽 지역에 대한 설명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레반트의 핵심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가나안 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성도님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